네, 안녕하십니까. 뺑재입니다. 다들 커피 한잔 하셨나요? 자, 커피 한잔 하면서 또 주저리 주저리 또 얘기 좀 해볼까요? 제가 이제 38, 9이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리고 에밀리 지금 여자친구 동반자 같이 이제 연애를 시작하고 같이 산 지도 10년이 넘어가네요. 그런데 이제 물론 주위에서 아직 결혼은 안 했습니다. 저희가 결혼도 안 했고 애도 없어요. <clears throat> 근데 다행인 게 저희 부모님도 그렇고 에밀리 부모님도 그렇고 막 그렇게 형식적인 거에 대해서 굉장히 오픈이 돼 있어요. 그렇게 형식적인 거는 남들이 한다고 해서 꼭 해야 된다 이런 마인드를 가지신 분이 아니라 안 해도 상관없지 않냐 이렇게도 생각하시는 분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결혼을 안 해도 아무런 결혼 안 하냐 이런 얘기 절대 안 하세요. 그리고 아기를 저희가 아직 없거든요. 아기는 왜 안 놓냐 이런 얘기도 절대 안 하시고요. 그냥 저희 둘의 삶에 그냥 그 자체만을 봐주시거든요. 네, 그래서 굉장히 감사합니다. 그런데 주위에서 그런 얘기 하죠. 왜 결혼을 안 하냐, 아기는 왜 안 낳냐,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아기는 안 놓을 거냐. 근데 애기 결혼은 둘째 치고요. 결혼은 나중에 언젠가는 제가 한다고 하고 싶을 때에 결혼식이라든지 하면 된다고 생각해요. 언젠가는 지금은 그거에 대해서 필요성을 못 느끼기 때문에 안 하고 있는데 결혼이라는 걸 이제 필요성을 느끼게 되면 제가 하겠죠, 언젠가는. 예, 아무튼 간에 결혼 둘째치고 애기에 관한 문제인데 이제 제 나이 또래나 에밀리 애기 나이 또래나 애기가 벌써 다 크고 초등학교 간 애들도 있고요. 빨리 결혼한 사람은 중학교 간 애들도 있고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다들 애기가 있어요. 근데 잘 생각해보면은 애기를 갖는 것이 이제 본능적인 것인지 아니면은 애기를 정말 좋아해서 가지는 건지 아니면 주변에서 다들 애기를 놓으니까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니까 한국에서요. 부모님 입장에서도 애기를 갖는 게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니까 다들 아기를 낳는 건지 저는 그게 좀 궁금했어요. 그러니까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아기를 갖는 이유가. 제가 말한 것처럼 첫 번째, 생식 본능. 자기의 아기를 낳아서 이렇게 생식 본능이죠. 동물적인 본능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 그거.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제 정말 아기를 좋아해서, 예, 예전부터 아기를 너무 좋아해서 아기를 갖고 싶었던 게 꿈이어서. 두 번째. 세 번째, 주변에서 다들 아기 놓으니까, 그리고 부모님들이 당연한 것처럼 얘기를 하시니까. 예, 세 번째. 그리고 네 번째가 될 수 있는 게 뭐 대를 잇고 싶어서 뭐 이런 게 있잖아요. 아무튼 아기를 놓는 이유 중에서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만약에 굳이 아기를 놓는다면 단 한 가지예요. 아기가 귀여워서. 예. 요즘 느끼는 게 그거예요. 아기들 주변에 이제 친구들 아기나 아니면 여기 일하면서 보이잖아요, 애기들이. 그러면은 귀엽습니다, 굉장히. 예. 아, 저런 애기 있으면은, 아, 저런 애기가 있는데 내 자식이면 얼마나 귀여울까. 예. 이런 생각은, 예, 종종 합니다. 예. 하지만 이런 생각을 또 해요. 내가 과연 아기를 지금 가졌을 때 잘 키울 수 있을까? 그리고 아기를 가짐으로써 물론 그 다른 행복감이 있겠죠. 아기를 가짐으로써의 굉장히 큰, 예, 그 행복감이 다시 오겠죠. 근데 그 말고도 또 다른 현실적인 문제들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뭐 금전적인, 아기가 있으니까 아기를 키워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만큼 금전적인 것도 이제 플러스가 되고, 그 다음에 제 시간도 아기한테 이제 가져야, 애기랑 같이 보내야 되고, 아기를 위해서 제 시간을 거의 다 쓰는 거잖아요. 그런 것들이 과연 내가 준비가 돼 있을까? 그런 게 과연 굉장히 의문이 생기더라고요. 아기를 내가 가졌을 때를 생각해보면. <clears throat> 그래서 뭐 유튜브나 이런 거 보면은 이제 아기를 가지신 분들이 준비가 안 된 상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너무 어렸을 때 아기를 가지거나 아니면은 금전적인 상태가 너무 안 좋으신데도 불구하고 아기 임신을 해서 아기를 놓으신 분이나 이런 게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그러신 분들 보면은 아기 키우는 데 있어서 굉장히 문제가 많이 생기더라고요. 여러 가지 크면서. 그래서 가정 환경도 오히려 더 안 좋아지고 불행해지고, 아무튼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는 거를 제가 좀 봤습니다. 예. 현실적으로 본 케이스기보다는 이제 유튜브나 TV로 본 케이스가 많죠. 근데 그런 걸 보면서도 생각을 해요. 내가 과연 지금 상황에서 아기를 낳았을 때 더 행복해질까? 아니면은 지금 가지고 느끼고 있는 행복감도 잃어버릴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전 솔직히 말해서 아기가 없어도 지금 이렇게 에밀리랑 같이 살아간다는 자체가 그냥 만족을 합니다. 예, 굉장히 만족을 하고요. 그리고 내가 노후를 생각해 봤어요. 지금보다 나이가 10살, 20살 더 먹고 가는 그런 인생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그래요. 굳이 아기가 없어도 저희 둘만으로도 충분히 행복하게, 예, 인생을 만족하고 잘 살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예, 그렸을 때요. 제 머릿속으로. 그리고 제가 뭐 예를 들어서 70이 넘어요. 뭐 60이 넘어요. 그리고 이제 그때 되면은 솔직히 말해서 금전적으로는 욕심이 많이 없어지고 뭔가 다른 것에 대한 그런 행복감을 느끼잖아요. 그때도 근데 저는 제가 봤을 때 저는 일을 할 것 같아요. 네. 제 가게에서 그냥 주변에 있는 단골 손님 맞으면서 진짜 할배 돼도 계속 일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에밀리도 그렇고요. 그래서 굳이 자식이 없더라도 저는 제가 에밀리 둘로서, 예, 굉장히 많은 것이 만족이 될 것 같더라고요. 근데 아기가 없어서 모르겠어요. 아기가 있어 봤는데 없으면은 허전하겠죠. 왜냐면 아기가 있어 봤던 그런 경험이 있고, 예, 그게 얼마나 큰 행복인지를 제가 느꼈기 때문에 아기가 있다가 없으면은 굉장히 허전해서 아기를 놓을 것 같지만 아기가 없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아기에 대한 그런 존재, 그런 행복감에 대해서 확실히 잘 모릅니다. 100% 못 느끼죠. 내가 경험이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예, 지금 느끼는 행복감, 예, 지금 살아가는 인생으로서 충분히, 예, 만족을 하고 살아가기 때문에 그리고 물론 노후를 생각했을 때, 미래를 머릿속으로 그려봤을 때도 저는 지금 상태로서도, 예, 굉장히 행복하게 잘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주변에서 부모님이나 뭐 이렇게 주변에서 큰 이렇게 압박이 없다면 저는 아기를 굳이 낳지 않으려고 하고요. 근데 뭐 아기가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아기 놓는 거죠. 예, 여기 놓고 또 자연스럽게 아기 키우면서 또 거기에 맞춰서 잘 살아가면 되는 거고요. 근데 지금 상황으로서는, 예, 아기를 꼭 굳이 낳아야 된다 이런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예. 근데 저는 그래요. 그래서 한국에 있는 많은 분들이 아기를 가지는 이유 중에서 진짜 내가 원해서, 내가 아기를 좋아해서, 내 스스로가 원해서 아기를 가지는 것보다 주변이 다 아기를 놓고 자연스럽게 그렇게 하잖아요. 주변 부모님도 그렇고 그게 당연한 것처럼 얘기를 하고 하니까 아기를 놓는 건지, 저는 모르겠어요. 정말 아기를 원하고 사랑해서 놓는 사람보다 주변의 눈치를 봐서 주변의 상황을 보고 그래서 아기를 가지신 분들이 더 많다고 생각을 해요. 네, 제 생각, 한국에서는요. 네, 제 생각에는 약간 그렇게 보이거든요. 네. 그래서 그리고 현재도 한국에서 그런 것들이 문제가 많이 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너무 어렸을 때 아기를 놓거나 아니면 준비가 안 됐는데 내가 그리고 아기를 키울 능력도 안 되는데 그리고 그런 금전적인 여유를 떠나서 이제 정신적으로도 아기를 놓을 만한 아직 내가 그 어른이 안 돼 있다는 준비죠. 그런 준비도 안 된 상태에서 아기를 놓아서 아기를 잘못 키우거나 가정이 더 불행해지고 뭐 이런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에 아기를 가지려고 하시는 분들, 혹시 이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아기를 가지는 이유가 정말 내가 원해서 아기를 가지는 건지, 아니면 정말 주변에서 다 아기를 놓고 부모님도 그렇게 얘기를 하시고 하니까는 자연스럽게 거기에 내가 물들여서 아기를 놓고 싶은 것처럼 생각을 하고 있는 건지를 잘 판단하셔야 됩니다. 내가 정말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주변 상관없이 내 자신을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아기를 가질 계획을 가지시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아기를 갖는 자체가 제 자식을 낳아서 키우는 게 아무나 할 수 있다고 생각은 안 하거든요. 솔직히 그냥 놓으면 해결이 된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그만큼 준비가 돼 있고 정신적으로 준비가 돼 있다고 돼 있어야지 아기를 놓고 기를 그런 능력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준비가 안 된 상태라면은 아기를 안 놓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기를 놓으려고 하시는 계획을 가지시는 분들, 그냥 막 놓으면 해결되겠지, 놓으면 어떻게 되겠지가 아니고 놓기 전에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잘 키울 수 있을지, 그리고 정말 내가 원해서 아기를 가진 건지, 그런 것을 한번 깊게 주변 눈치 보지 마시고 잘 생각해 보시고 아기 계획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아무튼 오늘 하루를 위해서 또 저는 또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 시청해 주신 분들도 오늘 하루 즐겁게 잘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